간명합니다. 회장실에서 성추행을 했다. 아니다. 100억 달러 협박을 했다. 보실은 동부그룹의 김준기 회장이 성추행 혐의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우리나라 창업 1세대로서 그의 성공 스토리와 대비되는 이번 사건이라서 더 충격이 큰데요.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최 변호사님, 고소인은 33살 여직원이네요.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김준기 동부그룹 회장 같은 경우에는 2,400만 원 종잣돈을 가지고 지금 재계순위 그 30위권에 재벌을 일구는 당대의 대단한 그 입지적 인물인데요. 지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만 이 32살 여비서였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한 몇 년 동안 이제 그 같이 비서로서 근무를 했는데 요 몇 년 사이에 지속적인 성추행이 있었다라는 것을 해서 이번 달 초에 이 검찰에 고소를 했다고 하는데요. 죄명을 봤더니만 강제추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강제추행.
강제추행, 한마디로 이제 폭행이나 협박으로 해서 추행을 했다는 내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그 김 회장 측 같은 경우에는 합의된 관계인 것이지 이와 같은 강제성은 없었다라고 해서 부인하는 것인데 아직까지 그 김 회장이 외국에 있는 관계로 이 피고소인 조사는 아직까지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김 교수님, 현재 이 여성이 추행 당시의 영상과 녹취록을 증거물로 제출했다고 하는데 그 영상을 돌려보면 김 회장이 강제로 추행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동영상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녹취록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여비서의 휴대폰으로 아마 이제 그 동영상을 찍고 녹취를 한 걸로 보여지는데요. 본인이 그거를 제출한 것 자체가 아마 강제추행을 입증하는데 무리가 없다고 판단됐기 때문에 경찰의 증거물로 제출한 걸로 보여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경찰에서 그거를 자세히 살펴보고 분석을 하겠지요. 이제 그래서 이제 결과가 뭐 어찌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왜 갑자기 그러면 이 동영상을 찍고 녹취를 했느냐. 사실 실제로 성추행이 이뤄졌다는 기간은 2월 달부터 7월이에요. 그러면 2, 3, 4, 5, 6, 7, 6개월 정도거든요.
아, 3년 내내 지속적인 건 아니군요.
네, 그게 아니고요. 2017년 2월 달부터 7월까지 한 6개월 사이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강제추행으로 고소를 한 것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거. 경찰의 입장에서는 이제 그 동영상을 파악 분석하겠지만, 갑자기 이거를 동영상을 해가지고 제출하는 그 이유. 왜 그러냐면 반대 측에서, 김 회장 측에서는 합의하에 있었던 행위라고 지금 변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따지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이제 올해 2월부터 7월까지 이제 상습적으로 그때 이제 많은 성추행이 있었다고 하면 본인이 한 5개월 정도 증거를 채집해서 이제쯤이면 이제 김 회장의 이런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들을 폭로하겠다 뭐 이런 의도는 아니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이루어진 장소가 화장실이라는 거예요.
예, 이게 남성의 화장실인지 뭐 여성의 화장실인지 모르겠는데 이 장소에 따라서 사실은 여러 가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예.
남성의 화장실이라면 거기에서 강제로 불러들였다? 그런데 그 여비서가 남자 화장실로 과감하게 들어갔다? 뭐 이런 거 등등을 따져봐야 되거든요.
근데 잠시만요. 뭐 다른 보도로 따르면 화장실이 아니라 회장실이라는 얘기도 있어가지고요.
뭐 회장실, 화장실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laughs> 현재는 뭐 화장실 얘기도 나오고. 예.
회장실 안에 별도의 그 공간이 있을 수 있죠.
예.
왕회장이시니까 그룹에. 예.
예.
예. 뭐 그런데 이수희 변호사님 지금 동부그룹 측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뭐 동의하에 이제 뭐 서로 간에 접촉이 있었던 거고 또 이 여성이 오히려 굉장히 어마어마한 금액을 요구하면서 합의를 요구했다. 뭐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영상이 한 3편을 보내고 그리고 100억 정도를 요구한 게 직접 요구한 건 아니고 중간에 아마 이 얘기를 전달한 돈을 요구한 브로커가 있었나 봐요. 그거 이제 브로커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사람이 이 여성과 어떤 관계, 고소인인 이 여성과 또 어떤 관계이냐에 따라서도 좀 그 얘기가 달라질 것 같은데요.
예.
실제 추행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이 피해자의 대책이 나는 형사고소까지는 원하지 않고 다만 내가 이런 걸로 인해서 피해를 봤으니까 배상 차원에서의 어떤 돈 요구. 근데 그러기에는 100억이라고 이게 정말 동부그룹에서 말하는 이 100억이라는 얘기가 사실이라고 하면 그렇게 요구하기에는 너무 다액이죠. 그러니까 좀 달리 볼 이 사건을 다른 시각으로 볼 수도 있는 정황인데 이거는 뭐 그 수사기관의 수사와 이후에 뭐 법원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끝을 <laughs> 그 결론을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보도된 내용만 봐서는 양쪽 다 그러니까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이 여성 쪽도 좀 뭔가 이상하고 그리고 이 사건이 그러니까 문제가 불거지기 전에 이 여성이 7월까지 근무를 했는데 그 7월 말에 또 김 회장은 출국을 했어요. 병 치료를 위해서, 신병 치료를 위해서. 그것도 타이밍이 약간 좀 이상한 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양쪽 다 다 이상한 면이 있다.
잠시만요.
예.
핵심으로 짚어볼 게 여직원과 그 동부그룹이 주장하는 브로커 사이가 어떤 관계인지 이것도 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액수가 정말 100억이었는지 그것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저 한번 다시 보시죠. 회장실에서 성추행을 했다. 아니다. 동부그룹은 100억 달라고 협박을 했다. 라면서 저 의견이 엇갈리지만 공통적으로 하나 겹치는 건 동부그룹은 김 교수님, 합의하에 신체 접촉이 이루어졌다라고 해명을 했어요.
예. 네, 예. 결국은 그 동부그룹 쪽에서 신체 접촉이 있었던 거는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거는 인정을 하는 건데 다만 우리 상호 간의 합의하에 그런 신체 접촉이 있었던 거지 뭐 강제로 이 강제 추행을 한 것은 아니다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신체 접촉이 있는 거는 명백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동의하에 한 것이냐, 즉 말하면 합의하에 한 것이냐, 아니면 뭐 강제로 김 회장이 만진 것이냐, 성접촉을 한 것이냐, 이게 이제 차이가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양쪽 얘기 다 들어봐야 되는데 현재 뭐 외국에 나가 있으니까요. 들어온 다음에 아마 조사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동의라는 게 명시적으로 <laughs> 만져도 된다라고 말하기는 이게 좀 되게 이상하잖아요. 이런 상황은 저기 예상하기가 어렵고.
예. 예.
그러면 이 여성 입장에서 싫지만, 자꾸 이런 만지는 게 싫지만 이 창업주인 회장이에요. 그리고 나이도 본인보다 한 뭐 40세 이상이고, 그러면 티를 못 냈을 수는 있는 거죠.
그렇죠.
싫지만 티를 못 내고.
여직원 입장에서요.
예, 여직원 입장에서. 그런데 또 김 회장은 뭐 몇 번 그랬는데 뭐 싫어하거나 이러지 않았다라는 걸로 그걸 동의라고 본인은 주장할 수는 있어요. 그게 이제 제3자한테 이것을 인정받느냐 아니냐는 또 다른 문제이고요.
예.
그런데 이제 이 100억을 달라고 했다라는 거에서 지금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피해 여성 쪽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 있는 거죠, 지금.
아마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결국 쉽게 말하면은 과연 그 둘 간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아시다시피 지금 보면은 오랜 기간, 3년이 넘는 기간 비서로 근무를 했고, 그리고 그와 같은 기관에서 지금 고소를 했는 것을 보면은 원래 2월부터, 그 전이 아닌 2월부터 7월까지 어떤 특정한 어떤 추행이 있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결국 둘 사이에 어떤 그 개인적인 관계가 있었는지 이 부분을 상당히 중요하게 보일 것 같은데요.
예.
실제 아시다시피 최근 같은 경우에는 2013년 6월부터 이와 같은 것이 친고죄가 폐지되다 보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합의가 되면은 더 이상 사실 불문에 붙일 수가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합의한다 하더라도 행위 자체가 인정이 되면은 둘 중에 한 사람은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조사 자체뿐만 아니고 이 둘 사이의 어떤 전화 그리고 또 문자, 뭐 카카오톡 이런 부분을 통해서 둘 사람의 진실을 밝힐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경찰에서는 어차피 두 사람의 그동안의 행적, 동선 파악을 할 겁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관계가 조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관계를 유지했는지, 진짜 사적인 관계가 혹시 그 이전에라도 있었는지 여부를 따져볼 겁니다.
그렇군요. 사실 이 회장님과 여비서 여러분들 이런 비슷한 사건 최근에 하나 있었는데 기억하실런지요? 화면으로 누군지 한번 만나보시죠.
물의를 일으킨 데 대해 깊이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예, 뭐 이수희 변호사님 사실 당시 저 사건으로 최 회장은 이제 자리에서 물러나게 됐는데 이번에 동부그룹은 저희가 어떻게 마무리가 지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
예. 그렇죠. 지금 이제 김 회장은 그 미국에 지금 있는 상황에서 검찰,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하면서 귀국을 종용할 수도 있고, 그런데 지금 신병 치료라고 하는 그 신병이 정말 미국에서 계속 치료를 받아야 하는 거라고 하면은 기소 중지 상태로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호식이 두 마리 치킨하고는 조금 다르죠. 이 경우에는 그 여직원과 단둘이서 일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거기서 그 추행이 있었고, 그 여비서가 좀 기지를 발휘해서 호텔로 장소를 옮기는 가운데 도망을 나온 거였죠.
예.
예. 그러고 그때는 목격자들도 있었고 도망 나오면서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걸 본 그런 면에서 이 사건하고는 좀 양태가 많이 다른데, 여하튼 김 회장이 들어오지 않는 한은 기소중지 상태로 이 진실 게임은 그대로 멈춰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기업 입장에서 상당한 리스크, 좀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최 변호사님, 그래도 김준기 회장이 빨리 어쨌든 어느 쪽으로도 마무리 지려면 들어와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그 이른바 오너리스크라고 하지 않습니까? 좀 전에 얘기했던 그 호식이 두 마리 치킨 같은 경우에도 회장이 그렇게 했는 결과 사실상 가맹점들이 그 매출이 반토막 나는 그런 어떤 피해를 입는 것은 오히려 그 가맹점들이고, 실제로 지금 보면은 한진그룹이라든가 삼성그룹 같은 경우에도 윗사람이 잘못해서 오히려 애꿎은 주주와 이 밑에 있는 직원들이 하는데, 지금 얘기하신 것대로 이 동부그룹 같은 경우에도 어떤 병을 고치기 위해서 지금 해외에 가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어떤 대응을 해서 이 부분을 해소를 함으로써 기업 자체에 대한 어떤 윤리, 요즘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신속한 대응이 상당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이현정 의원님, 제가 뭐 이제 좀 취재를 하다 보니까 김준기 회장의 이 업적에 대해서 써놓은 기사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네. 원래 이 김준기 회장 지금 동부그룹 같은 경우는 사실 강원도를 대표하는 우리나라의 대기업이죠.
예.
그 아버님이 이제 김진만 전 국회 부의장인데 이분이 7선이십니다. 근데 이제 사실 김준기 회장 같은 경우는 그 본인이 직접 이제 그 기업을 창업해서 1969년도에 미륜건설이라는 기업을 창립해서 사실 중동건설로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러다가 이게 이제 보험, 한국자보를 인수해서 동부자동차보험 인수를 하고 또 아남반도체를 인수를 하고 최근에는 이제 그 대우전자를 인수를 해서 동부대우전자라고 해서 이제 기업을 인수 합병을 했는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예전에 같은 경우는 기업 순위가 뭐 10위까지 올라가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제 한 35위로 떨어져서 여러 가지 조금 이제 어려움이 겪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강원도를 대표하고 또 동생 김택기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민주당 의원이기도 하고 집안 자체가 굉장히 유명한 집안입니다.
예.
사실 지금은 이제 이혼하긴 했습니다만은 김평우 변호사 같은 경우도 이 집에 이제 사위였습니다. 지금 이혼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각계각층에 상당히 두루 퍼져 있고 나름대로 이제 우리나라 현재 그 기업 경영의 일선에서 하고 있는 유일한 지금 창업주라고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본다면 전경련 부회장까지 했기 때문에 이번에 사건 자체는 상당히 좀 충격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 최 변호사님, 사실 아까 잠깐 뭐 이현정 의원님 언급했지만 오일머니 통해서 반도체 건설 운수, 뭐 이 정도면은 본인 스스로 불도저식으로 개척했다는 인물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실제 보면은 본인이 이제 대학교 다닐 시절에 고대 경제학과를 다녔는데 공부를 상당히 잘 했다고 했나 봅니다.
예.
60년대 그래서 이 미국에서 있는 그 스칼러십을 받아서 미국을 시찰할 기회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쪽을 쭉 봤더니만 아, 내가 가야 될 길은 이렇게 기업을 일구는 것이다 하고 해서 한국에 와서 기업을 하겠다 했더니만 집안에서 이걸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집안에 있는 다른 분들을 통해서 한 2,500만 원을 빌려가지고 미룡 건설을 했다고 하는데 그것이 잘 하고 해서 지금까지 그 하나의 그룹을 했다는 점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기업사에도 상당히 의미 있는 분이었는데 70대에 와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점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재계 비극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이수희 변호사님, 그래서 제가 동부그룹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는데 이 김준기 회장의 좌우명이 참 이색적이었어요.
예. 예.
특히도 제가 세 번째 좌우명이 참 특이했는데 나를 관리해야 남을 관리한다라는 좌우명이 있었는데 왜 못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 사건은 저는 딱히 김준기 회장의 성추행이 사실이다라고 확정적으로 말하기가 어려운 사건으로 보여요.
조금 조심스럽게 봐야 됩니다.
네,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뭐 다만 이런 일이 이런 게 결국 형사고소까지 가게 돼서 이렇게 뭐 기사화될 언론에서 이렇게 얘기하게 될 정도의 처신을 했다는 거는 저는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보여요. 그러니까 범죄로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나이가 한 40세나 어린 여직원과 이런 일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기업의 큰 이미지 훼손이 됐다고 보이고 그런 면에서의 김준기 회장이 좌우명 중에 나를 관리해 남을 관리한다라는 거에선 참으로 어긋나는 처신을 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잠깐 언급도 됐는데 정재계 잠깐 보시면 화면 보시죠. 이 동부 쪽에 이 정재계 인사들이 좀 부친인 전 국회 부의장 그리고 첫째 남동생은 16대 민주당 의원에 당선되기도 했던 김준기 회장. 어찌됐건 지금의 미국 신병치료차였기 때문에 본인도 직접 들어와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잠깐 보시면 여동생과 저분, 저 변호사 이름 혹시 누군지 기억하시겠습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이분 인연 소개해드립니다. 화면 누군지 만나보시죠.
헌법재판소 법정에 나가서 제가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아무 죄가 없기 때문에 즉시 유폐 생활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국민 여러분들에게 제가 역설을 했습니다. 국회는 촛불이 민심이라며 저들의 말만 듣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이혼했다고 아까 잠깐 언급을 했지만 김평우 변호사 그러니까 이 김준기 회장의 매제였네요.
정말 김평우 변호사도 파란만장한 좀 인생을 사신 것 같은데, 이분도 사실 이제 잘 나가는 제조에 있다가 또 재야에 오셔서 변호사 변협회장까지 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런 대기업에 또 이제 그 매제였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본인이 아마 그 변협회장 나갈 때 그때 이제 좀 이 이혼 문제가 사실 좀 쟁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여러 가지 개인사와 관련해서 그런 문제가 사실 변협회장 선거에서 좀 논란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다른 분하고 지금 사시고, 사실 지금 미국에 있는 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부인하고 이제 낳은 아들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사실 이 김평우 변호사도 이제 우리 잘 아시겠지만 김동리 그 소설가 그분은 이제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 자체도 보면 워낙 뭐 일단 유명한 집안에 있었고, 또 결혼 자체도 사실상 본인이 아마 그런 고백을 한 적이 있어요. 대기업에 이제 맺으러 가서 기업 어떤 관련된 어떤 변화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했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정도로 그런 어떤 관계였습니다.
지금 사건을 조금 더 정리해보면 마지막 정리를 해볼게요. 김 교수님.
네.
동영상하고 녹취록을 증거로 제출했는데 만약에 경찰이 봤을 때 이게 좀 사실 이 연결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면 동부 측에서도 이 여성 여직원에 대해서 또 다시 맞고소나 뭐 무고죄로 고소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이제 동영상하고 녹취록을 보면요, 1차적으로 경찰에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이게 강제성을 띠고 하는 거, 거부하는 표정이 역력한지, 실제로 이게 거부하고 싫어하는데도 어떤 강제로 어떤 성접촉을 시도하는지 이런 거 정도는 이제 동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판단할 때는 녹취록까지 보냈다고 그러는데 아마 그 녹취록에는 강하게 거부하는 멘트가 들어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이번에 제출된 걸로 활용됐을 거로 보이는데, 김 회장 측에서 뭐 본인이 얘기하는 대로 협의에 의한 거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거를 본인이 반증하지 못한다면 이 성접촉 관련돼서는 조금 어려운 지경에 빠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뭐 한편으로는 최 변호사님, 회장실에 CCTV가 있나 없나도 중요한 쟁점이 될 것 같은데 혹시 CCTV가 있다면 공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통상 그 회장실에 CCTV는 잘 안 놓겠죠. 그러다 보니까 정치인들 같은 경우에 서울시장이나 이런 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CCTV를 둬서 경영 투명하게 한다라는 그런 일이 있지만 현실적으로 사기업 회장실의 CCTV는 사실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저도 좀 조심스럽습니다. 실무의 감각으로서는 한 5개월 넘는 기간 동안 증거를 수집했다라는 점에 있어가지고는 어떤 수사를 통해서 객관적인 사실을 찾아가는 그런 노력이 누구한테도 치우치지 않는 진실 발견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성추행 얘기로 고소를 당한 동부그룹 김준기 회장 얘기까지 첫 번째 주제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간명합니다. 회장실에서 성추행을 했다. 아니다. 100억 달러 협박을 했다. 보실은 동부그룹의 김준기 회장이 성추행 혐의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우리나라 창업 1세대로서 그의 성공 스토리와 대비되는 이번 사건이라서 더 충격이 큰데요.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최 변호사님, 고소인은 33살 여직원이네요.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김준기 동부그룹 회장 같은 경우에는 2,400만 원 종잣돈을 가지고 지금 재계 순위 그 30위권에 재벌을 일구는 당대의 대단한 그 입지적 인물인데요. 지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만 이 32살 여비서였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한 몇 년 동안 이제 그 같이 비서로서 근무를 했는데 요 몇 년 사이에 지속적인 성추행이 있었다라는 것을 해서 이번 달 초에 이 검찰에 고소를 했다고 하는데요. 죄명을 봤더니만
이제 그래서 이제 결과가 뭐 어찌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왜 갑자기 그러면 이 동영상을 찍고 녹취를 했느냐. 사실 실제로 성추행이 이뤄졌다는 기간은 2월 달부터 7월이에요. 그러면 2, 3, 4, 5, 6, 7, 6개월 정도거든요.
아, 3년 내내 지속적인 건 아니군요.
네, 그게 아니고요. 2017년 2월 달부터 7월까지 한 6개월 사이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강제추행으로 고소를 한 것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거. 경찰의 입장에서는 이제 그 동영상을 파악 분석하겠지만, 갑자기 이거를 동영상을 해가지고 제출하는 그 이유. 왜 그러냐면 반대 측에서, 김 회장 측에서는 합의하에 있었던 행위라고 지금 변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따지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이제 올해 2월부터 7월까지 이제 상습적으로 그때 이제 많은 성추행이 있었다고 하면 본인이 한 5개월 정도 증거를 채집해서 이제쯤이면 이제 김 회장의 이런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들을 폭로하겠다 뭐 이런 의도는 아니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이루어진 장소가 화장실이라는 거예요. 예, 이게 남성의 화장실인지 뭐 여성의 화장실인지 모르겠는데 이 장소에 따라서 사실은 여러 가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예.
남성의 화장실이라면 거기에서 강제로 불러들였다?
그런데 그 여비서가 남자 화장실로 과감하게 들어갔다? 뭐 이런 거 등등을 따져봐야 되거든요.
근데 잠시만요. 뭐 다른 보도로 따르면 화장실이 아니라 회장실이라는 얘기도 있어가지고요.
뭐 회장실, 화장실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laughs> 현재는 뭐 화장실 얘기도 나오고. 예.
회장실 안에 별도의 그 공간이 있을 수 있죠.
예.
왕회장이시니까 그룹에. 예.
예.
예. 뭐 그런데 이수희 변호사님 지금 동부그룹 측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뭐 동의하에 이제 뭐 서로 간에 접촉이 있었던 거고 또 이 여성이 오히려 굉장히 어마어마한 금액을 요구하면서 합의를 요구했다. 뭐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영상이 한 3편을 보내고 그리고 100억 정도를 요구한 게 직접 요구한 건 아니고 중간에 아마 이 얘기를 전달한 돈을 요구한 브로커가 있었나 봐요. 그거 이제 브로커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사람이 이 여성과 어떤 관계, 고소인인 이 여성과 또 어떤 관계이냐에 따라서도 좀 그 얘기가 달라질 것 같은데요.
예.
실제 추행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이 피해자의 대책이 나는 형사고소까지는 원하지 않고 다만 내가 이런 걸로 인해서 피해를 봤으니까 배상 차원에서의 어떤 돈 요구. 근데 그러기에는 100억이라고 이게 정말 동부그룹에서 말하는 이 100억이라는 얘기가 사실이라고 하면 그렇게 요구하기에는 너무 다액이죠. 그러니까 좀 달리 볼 이 사건을 다른 시각으로 볼 수도 있는 정황인데 이거.
예.
강제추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강제추행.
강제추행, 한마디로 이제 폭행이나 협박으로 해서 추행을 했다는 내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그 김 회장 측 같은 경우에는 합의된 관계인 것이지 이와 같은 강제성은 없었다라고 해서 부인하는 것인데 아직까지 그 김 회장이 외국에 있는 관계로 이 피고소인 조사는 아직까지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김 교수님, 현재 이 여성이 추행 당시의 영상과 녹취록을 증거물로 제출했다고 하는데 그 영상을 돌려보면 김 회장이 강제로 추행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동영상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녹취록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여비서의 휴대폰으로 아마 이제 그 동영상을 찍고 녹취를 한 걸로 보여지는데요. 아, 본인이 그거를 제출한 것 자체가 아마 강제추행을 입증하는데 무리가 없다고 판단됐기 때문에 경찰의 증거물로 제출한 걸로 보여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경찰에서 그거를 자세히 살펴보고 분석을 하겠지요.